각 떴죠?
오케이, 로티플 떴구연. 수고링. 다 죽으세요. 그냥 팔 번 누르시고요.
넘어가요.
타이.
아, 근데 지금 실프 광땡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야!
들어와, 실프.
야!
들어와.
야! 야!
잠깐만. 야, 뭔데?
뭐하노?
들어와.
둘이 뭐하노? 뭐야, 멈췄어.
뭐야?
지금 카드 카드 선택 중, 카드 선택 중.
아.
끝. 수고.
저 아니, 아니 어떻게 가보?
아니,
뭐야, 이게 왜 져? 이게 왜 져?
아니 어떻게 가?
뭐 까먹 어떻게 이거?
아니 어떻게 가보로 덤비노? 넘어가요.
아, 뭔데 다들 안 죽어요?
아, 저 좀 올리자. 노잼이다.
뭐 들고 그란디요이?
미리 말하는데 다 빠지세요. 저 저 달릴 거니까.
타이.
반발강크 들리시죠? 자신 있으면 들어오세요.
<laughs>
어, 구억짜리 판. 구억짜리 판.
들어와.
솔직히 막 달린 것 같은데. 갬블 아무리 봐도 막 달린 거.
들어와.
어?
뭐 남의 곳을 갖다
아, 수고하십시오.
아니, 올인 당했잖아. <laughs> 감블러 올인 당했잖아.
아니 뭐, 쟤 맨날 저런 식으로 해가지고 맨날 또 충전해 온다니까?
들어와.
들어왔다. 들어왔다.
와, 구억이다. 와.
구억이다.
야, 물 좋았다.
자신 있으면 들어와.
진짜 이런 판에서 좋아할 만한 그런 스타일. 그냥 돈만 많은 스타일.
쫄리면 되죠.
야, 실프 광땡 뜬 거 아니냐, 저 정도면은? 쫄리면 돼지라는데 그냥?
뭐? 쫄리면 되죠? 들어와.
쫄리면 되죠.
쫄리면 되죠?
들어와. 쫄리면 돼지라고? 에이, 삼천.
들어와.
에이, 삼천.
들어와.
들어와.
오!
들어와.
오, 이거.
오.
이죠 그냥.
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come on.
사십오억 들어와.
자신 있어? Come on. 들어와, come on.
들어와, 하프로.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야!
잠깐만, 설마.
니네 뭐해? 야, 니네 뭐해?
Come on.
잠깐만.
하프로
야, 니네 뭐해?
들어와.
재현아, 재현아, 땡잡이로 광땡 못 잡는다 그거 생각해.
아니야, 이거는
따당.
들어와.
야, 깜불러.
어, 이거를.
야!
말했어.
와! 와!
와!
나야.
저거는 <laughs> 나 한 명 나갔.
저는 에이펙스 하러 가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아, 실프 돌아와 빨리.
넘어가요.
가요이.
기회 줄 때 빠져.
자강두천인가?
너무 낮아. 돈 너무 낮아.
들어와. 돈 너무 낮다며.
가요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럴 것 같았어.
너 <laughs> 이 새끼 잠깐만.
뭔데?
너 혹시 구땡이니?
너 뭔데?
저거 섰다?
다녀와 재현아.
에이 노잼.
침착해지자. 평소대로 해.
구억 Hi.
Hi.
반갑다 구억.
평소대로 해.
구억을.
어, 구억이다.
아, 야 근데 재현아 이십오억 한번 빨아야지 저거.
하프. 분위기.
에이 빨 수 있어야 빨지. 난 신이야.
콜.
첫 바퀴는 무조건 하프야.
어, 뭐야.
다들 뭐 잡은 갑제?
이야.
하프. 하프. 에이, 이거 왜 이래?
따당.
하프. 하프.
다이.
이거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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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에 붙여 재현아. 다 올려야지. 이거 누구 코에 붙여? 그래? 잠깐만. 내 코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나였으면 달렸어.
아니
이거 지면 자존심 그냥 깎이는 거야.
들어와.
이야.
들어와.
들어와.
누가 제일 자신 있나 한번 들어와.
들어와.
해까. 아! 안돼! 안돼!
아, 나이스. 별거 없네.
아, 뭐 여기 신 아닌 사람도 있나?
저 죄송한데 그 빡빡이님 세륙은 좀
아니 아니 뭐 땡잡이 들고 있는 줄 알았죠 저는. 아 김뚜띠 저거 또 광, 광병 도졌네 저거.
들어와.
첫 바퀴는 무조건 하프예요 여러분 아시죠? 국룰이에요.
알죠?
뭐 들고 그란디요이?
오케이.
들어와.
잠깐만.
김재현 망설였죠 이거? 백 퍼센트 저거 광땡 아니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두 명 보낸다. 내 오른쪽 두 명 보낸다. 들어와. 십사억 올인해.
들어와! Come on 들어와!
들어와.
새끼 잠깐만. 설마.
암행어사인가?
칠땡.
와!
이야!
와! 삼십삼억!
넘어가요.
나 미리 말한다. 나 땡잡이야.
빙.
이야. 아벌구. 들어와.
들어와 come on!
나 땡잡이야.
자신 자신 있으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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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자신 있으면 들어와.
자신 있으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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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들어갔고요.
에이, 땡잡이가 빼겠어?
에이, 땡잡이야 빼겠어?
에이, 노잼.
콜.
들어와, 금사향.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와.
아,
말했어.
어, 땡잡이 나야?
땡잡이 대
안 돼!
이럴 줄 알았단게.
나이스 꼭.
나이스.
사땡 수고하시구요.
사장님 또 광 꺼내셨네요?
콜만 하셔도 되지라잉.
자신 있으신가봐요?
건방지네 좀.
그럼요, 자신 있죠.
나머지 한 장 더 광, 광 있으세요?
삥.
이야.
응?
들어와.
아이고, 애 떨어지 보겠소.
들어와.
어?
Come on.
콜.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국빙.
잠깐만.
아 잠깐만. 아. <laughs> 아 이거 해도 졌어. 아 저거 해도 졌어. 아이 뭐. 에이 뭐. 끼웃.
하프.
들어와.
들어와.
육땡?
들어와.
<laughs> 어이가 없네.
<clears throat> 들어와.
땡잡이다. 삼땡.
뭔 땡잡이야, 땡잡이는. <laughs>
들어와.
어, 좀, 좀 세게
들어와.
들어와.
가네.
들어와.
이판 좀 꺼지, 커질 것 같으니까 빠질게요.
들어와, 들어와.
금사향 특. 저렇게 들어오라고 할 때 패 붙어있음. 아 잠깐만.
<laughs> 당연하지.
나 나 나 다시 치려고 했는데? 잠깐만, 나 다시 치려고 했는데?
<laughs>
올라간다.
어, 어, 어!
간다, 금사향. 조심해, 올인. 한 판 더해.
구사로? 아니 실화야?
아, 한 판 더 안 돼!
안 돼!
아니 구사로 저걸 잡는다고?
감블러 갔다 와!
갔다 와.
넘어가요.
사구.
구석.
아, 구사패, 씨.
반갑다.
<laughs> 아, 십이억 왔네.
끼웃.
아니, 금사향 오십오억 진짜 오져버리네, 저기. 다 빨아야 되는데, 저거. 아, 폐간 떠.
아, 행복하네. 음, 자.
이야.
야, 일팔광땡!
여기 삼이 안 보이네요.
어?
이게 삼이 안 보이네요.
어, 일팔광땡.
광, 광 두 개 빠져있네요.
어, 일팔광땡.
여기 삼이 없네요.
이러면 알리도 안 되죠?
어, 삼이 어디 있을까?
알리도 안 되죠?
삼이 어디 있을까?
삼이 어디 있을까?
삼이 어디 있을까?
이야, 어디겠어요?
아,
제 왼손에 있죠?
<laughs> 아, 응, 아니야.
삼이 어디 있을까?
이야!
지렸다.
삼이 어디 있을까?
오억 들어오던가? 감당할 수 있겠어?
콜.
아니.
<laughs> 그냥 콜. 판돈 낮게 해서 봐, 봐, 봐버리기. 어?
아, 둘 다 상생이야, 뭐야?
어! 어!
어?
무승부 재경기!
들어와.
들어와. 자신 있어?
이야. 자신 있나봐. 막 들어와.
어!
오!
들어와. Come on.
어!
들어와.
와! 이땡!
아, 기버티!
와, 여기서 이땡이 뜨네?
와, 이땡. 와, 패 개잘 붙었다, 방금. 지렸다.
와.
가보면은 달릴만 했는데, 진짜.
어? 요즘 신이 아닌 사람이 있나?
<laughs> 이걸, 이걸 갚아준다고?
어? 요즘 신이 아닌 사람이 있네?
하프.
하프요.
하프.
받자고.
<clears throat>
콜이요.
신 잡습니다. 신 잡아요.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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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그러는겨?
콜?
오.
임전무퇴일세. 에이, 왜 이래?
올라, 올라? 올라?
들어와. 올인 들어와.
들어와.
Come on 들어와.
오! 오!
들어와.
아,
오!
간다.
미친놈들이네, 여기?
들어와. Come on 들어와.
들어와.
누가 이기나 한번 삼십이억 누가 가져가나 보자.
아니, 여기, 아니, 야. 야, 이거 미친,
들어와.
들어와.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어?
나이스!
강 땡기면 안 되죠?
안 돼!
아, 기버티!
와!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저.
와. <laughs> 안 불러.
감블러 나갔어.
도망갔어.
넘어가요.
하프. 하프. 나도 알고 보면 부드러운 남자야.
하프.
하프요.
하프.
콜. 콜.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판돈이나 올려.
올려, 올려.
가자. 가자.
하프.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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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난 핸들이 고장난 에이톤 트럭이야.
하프. 하프. 받자고.
들어와.
들어와!
아. 야! <laughs>
씨발, 라이사.
내가 이겼지.
아, 미친.